I'm Broot.
안녕하세요 여러분, 브루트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되는데요. 저 잘 지내냐고요? 네, 잘 지내고 있고요. 영상을 왜 오랫동안 만들지 않았느냐 라고 하면은 영상은 많이 찍었어요. 근데 편집을 좀 많이 쉬었습니다. 네, 편집을 많이 안 하다 보니까 편집을 미뤘죠. 네, 그래서 안 하게 된 것 같은데 이제 다시 조금 해보려고 촬영을 다시 시작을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브이로그들을 많이 찍어놨어요. 그 브이로그에 해당하는 영상들이 작년의 <laughs> 영상들이지 뭐예요. 그래서 근데 그 작년의 영상들을 지금 올려버리기엔 조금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그렇다고 그걸 버리기엔 너무 아깝단 말이죠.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지금의 저랑 함께 작년의 영상을 보면서 리뷰를 해보면 어떨까 라는 생각을 해서 지금 촬영을 해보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유튜브에 컴백하기도 하고 다시 편집을 해보려는 조금 motivation을 저 자신에게 부여를 하고자 조금 이렇게 해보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함께 좀 같이 보려고 하고 있고요. 그 영상만 보기엔 솔직히 좀 지루한 감이 없지 않아 있어가지고 보기 전에 제가 아까 인트로에서 보셨듯이 제 편의점에 갔다 왔어요. 기숙사 편의점이거든요. 여기는 이제 meal plan이라고 해가지고 한 학기에 일정 금액을 제 학생증에 넣어놔줘요. 그래서 그 일정 금액을 학기가 끝날 때까지 다 사용하는 그런 차감 방식의 그런 meal plan인데 그 방식에 지금 돈이 꽤 많이 남은 거예요. 제가 괜히 아껴 써가지고. 그래서 편의점에 가가지고 이것저것 샀어요. 그래도 많이 남긴 했는데 과자 같은 거 샀고요. 프링글스 같은 거 이렇게 조그마한 거 있어요. 이런 거 사고, 그리고 제가 앞머리가 이렇게 긴데 세안할 때 너무 불편한 거예요. 근데 마침 여기에 이렇게 scrunchie들이 있더라고요. 이거를 이제 보통 곱창 머리끈이라고 하죠. 저 젤리 좋아합니다. 그래서 트롤리 샀고요. 그리고 저 견과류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피스타치오 견과류가 있길래 구매했습니다. 원래 이런 거 다 원래 돈 비싸가지고 편의점에 있는 거 잘 안 사는데 오늘은 그냥 솔직히 그냥 이렇게 meal plan이 있는 돈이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 좀 사치를 부려보자 싶어가지고 네, 이거에다가 뭐 아이스크림에다가 뭐 이렇게 뭐 물도 막 비싼 거 막 이런 거 되게 비싼 물이거든요. 이거 하나가 거의 3,000원 해요. 근데 그냥 샀어요. 네, 언제 한번 이렇게 flex 해보겠습니까? 그리고 가그린이 다 떨어져가지고 네, 가그린도 이렇게 팔더라고요. 조만간 그것도 제가 찍을 수 있을 때 한번 찍어볼게요. 못 찍을 수도 있어요.
I'm Broot.
제가 지금 거주하고 있는 데는 컬빌이라는 곳인데 도시로 불려지긴 하지만 조금 시골과 같은 도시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국 대사관이 당연히 있을 수가 없죠. 그래서 아마 제가 알기로는 미국에 한 8곳 정도의 대사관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중에 휴스턴이 가장 가까웠어요. 그래서 이제 거기로 가려고 하는데 이제 가는 것 자체가 꽤나 큰 여정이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갔냐면 그래서 그 샌안토니오로 가면은 거기에 고속버스가 있었어요. 거기서 고속버스를 타고 가야 되는데 일단 제가 차가 없잖아요. 그럼 어떻게 가냐? 교수님이 데려다 주셨죠. 교수님이 데려다 주셔서 그 샌안토니오까지 1시간 차 타고 간 다음에 거기서 이제 한 4시간에서 5시간 정도 조금 고속도로를 가도 차가 막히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4, 5시간 정도 기다려가지고 계속 차 타고 가서 휴스턴에 도착을 했어요. 도착을 하고 나니까 이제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고층 빌딩이 하나 보이죠.
이게 뭐냐면 바로 한국 대사관이 있는 건물이에요. 그래서 이 건물인데 한국 대사관이 막 우리 미국 대사관이 있는 것처럼 별도 건물로 크게 있는 게 아니라 여기처럼 이제 큰 건물 안에 여러 대사관들 및 뭐 여러 사무실 등등이 많은데 조그만하게 한국 대사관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를 가는데 제가 대사관까지는 이제 찍지는 못했고 그냥 겉에 들어가기 전만 찍었어요. 가족 관련된 일이 있어가지고 갔다 왔는데 대사관에 있는 건물이 뭐라 해야 되지? 건물에 비해 대사관이 너무 작았다. 뭐 그게 결론인 거죠. 그러고 나서 되게 신기했던 게 그 대사관 업무를 보고 나오는데 화장실을 가니까 당연히 남자니까 남자 화장실을 갔죠. 근데 거기 이렇게 막 센서가 있는 거예요. 센서에 제 손을 갖다 대니까 문이 열리는 거예요. 보통 세면대로 이제 손 씻는 것들은 많지만 이렇게 손 대가지고 문이 열리는 화장실은 제가 처음 봤거든요. 그래서 이건 굉장히 아, 이거 약간 장애우분들을 위한 시스템이겠구나라는 생각도 들기는 했는데 어쨌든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보고 그리고 이제 끝나고 나와가지고 이제 여기 Tommy's Grill Cafe라고 있는데 저기 가가지고 점심을 먹었거든요. 저기가 되게 비싼, 그 당시 돈이 되게 별로 없었거든요. 여기는 이제 택시값 같은 경우도 우리나라의 거의 두세 배 정도 하고 그리고 휴스턴 온 거 자체도 고속버스 값만 해도 한 6만 원 했거든요. 그러니까 돈이 너무 많이 드니까 제가 웬만하면 점심값 정도는 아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비싸게 밥 먹지 말고 조금 저렴한 데 가서 먹자. 안 그래도 미국 물가가 우리나라 물가보다 비싸니까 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제 열식당을 갔는데 이제 제가 스파게티 하나 시켰거든요. 근데 영수증 보시면 아시겠지만 8.95달러 나왔거든요. 8.95달러면은 우리나라 돈으로 대충 만 얼마 할 거예요. 10,000원 넘어가거든요. 근데 그 정도의 가격인데 어떤 음식이 나는지 한번 보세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물론 엄청 맛있어 보이죠? 네, 되게 맛있어 보이긴 하는데 거기 보시면 지금 샐러드 약간 저거 이제 발사믹 소스 뿌렸고요. 그 다음에 여기 빵 한 조각 줍니다. 구워는 줘요. 그 다음에 스파게티 이렇게 주는데 소스와 면밖에 없습니다. 뭐 어떤 토핑 하나도 없고 정말 소스랑 면밖에 없어요. 뭐 거기에 뭐 고기가 갈린 것 같기는 한데 이게 정말 생각보다 지금 카메라가 좀 잘 찍은 것 같은 느낌인데 물론 제가 찍긴 했어요. 생각보다 정말 10,000원 넘어가는 가격에 비해 우리나라보다 확실히 저퀄리티다 라는 거를 알게 됐어요. 진짜 물가가 비싸구나라는 거를 깨달았던 현실이었고 맛은 나름대로 괜찮았어요. 제가 먹는 표정이 그렇게 좋지는 않은 거를 보실 수는 있을 건데 진짜 생각보다 너무 비싸다라는 걸 알게 됐고 그래도 나름 맛있게 먹었고 휴스턴 가가지고 처음 먹은 끼니인데 근데 이제 토마토 스파게티 원래 좋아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샌안토니오로 다시 돌아와가지고 이제 커르비로 잘 돌아왔고요. 커르비로 잘 돌아왔는데 이때 참 죄송했던 게 교수님이 1시간 차 타고 데려다 주셨잖아요. 그 고속버스까지. 그리고 저는 휴스턴에 가 있고 다시 와서 다시 또 데려다 주셨잖아요. 그럼 교수님은 1시간 동안 또 왔다가 다시 저를 위해 데려다 주러 다시 왔다가 또 다시 오게 되는 경우가 생기니까 이걸 어떻게 하셨을까라고 여쭤봤더니 동생네 집이 샌안토니오에 있었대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업무 보시면서 거기서 이제 기다리셨다가 저를 위해서 이제 가는데 한 4시간 정도 됐고 오는데 4시간 됐고 업무 보는데 한 3시간 정도 교통 다 포함해가지고 그 정도 걸렸으니까 거의 진짜 거의 10시간 정도 됐거든요. 근데 그 정도 되는 시간을 그냥 다 기다려 주셨어요. 그러니까 참 죄송하고 좀 감사하죠. 그래서 다 기다려 주셔서 거의 저녁 때쯤에 도착을 해서 다시 돌아왔던 기억이 납니다. 네, 그 다음에 갔던 게 이제 Six Flags라고 해서 큰 놀이동산이에요. 작년 할로윈 시즌 때 갔어요. 요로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와, 이거 진짜 이건 생명에 지장이 있는 거 아닌가라는 연기가 막 나오죠. 이렇게 불꽃놀이가 파파파방. 스케일이 되게 컸어요.